네, 안녕하십니까. 슈퍼브에이아이 김현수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개받은 것처럼 저는 오늘 스마트 팩토리를 위한 생성형 AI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회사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 7년 정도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기업이 자체적으로 AI를 개발하고 도입하는 것을 좀 빠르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목적으로 설립된 기업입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과 일본, 한국 3개 국가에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지난 한 7년 동안 3,000건 이상의 기업을 위해 AI를 커스텀으로 개발해서 도입을 해드린 그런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국내 그리고 일본, 미국의 유수 대기업 대상으로 저희가 다양한 AI를 개발해드렸고요. 그리고 제조 쪽 대표적인 것은 이제 한국에는 이제 현대자동차 쪽, 그리고 뭐 일본의 도요타, 덴소, 그리고 뭐 한국의 이제 포스코 같은 기업인 일본의 이제 뭐 니폰스틸이라고 하는 곳 등등 전 세계적으로 제조 쪽에 많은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발표는 이렇게 세 가지 섹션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미 많이 아시겠지만 생성 AI에 대한 예시를 좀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제조 산업에서 AI 도입이 어려운 이유를 좀 꼽아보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어려움을 생성 AI를 활용해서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지 좀 방안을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많이 아시는 것처럼 생성 AI를 하면 가장 많이 아시는 게 GPT겠죠. 방금 앞선 발표에서도 많이 설명해 주셨는데요. GPT나 뭐 구글의 제미나이, 그다음에 뭐 클라우드, 그리고 한국에는 뭐 올거나이즈나 업스테이지 이런 기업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방금 여기 보시는 이런 기업이나 서비스들은 다 어떻게 보면은 이 텍스트, 이 대화형 AI, 즉 텍스트를 입력을 받고 텍스트를 아웃풋으로 출력하는 생성형 AI의 일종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흔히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서 LLM이라고도 표현을 하는 그런 부류의 생성 AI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보시면 영상을 생성하는 AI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이제 Stability AI나 미드저니라는 회사들이 있고요. 그리고 오픈AI에서도 사실 이미지 또는 동영상을 생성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텍스트로 나는 이런 이미지를 원해 라고 입력을 하면 AI가 자동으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보시는 사진들, 이미지들 중에서 어떤 것이 생성 AI가 만든 것이고 어떤 게 실제로 사람이 촬영한 이미지인지 구분을 하실 수 있을까요?
아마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정답은 이 왼쪽 아래에 있는 이 불상 이미지 하나만 사람이 촬영한 이미지고 나머지는 다 생성 AI가 생성해낸 이미지들입니다. 이처럼 이미지를 생성하는 퀄리티가 생성 AI는 지금 전혀 실제 사진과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리얼하게 이미지를 잘 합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두 가지 사진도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이 두 가지 역시나 마찬가지로 생성 AI로 합성을 한 이미지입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어떤 나무와 그리고 식물로 좀 꾸며진 어떤 화장실 인테리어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어떤 절벽에 파도가 치는 사진인데, 이런 것들을 생성을 하기 위해서 이 생성 AI는 이런 식으로 텍스트 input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로 사람이 이런 유형의 사진을 생성을 해줘, 이런 스타일로 생성을 해줘, 또는 오른쪽에 보시면 특정 카메라 모델이나 어떤 필름을 사용한 화풍으로 좀 생성을 해줘, 이렇게 스타일을 입력을 하면 AI가 이런 이미지를 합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최근에 오픈AI에서 소라라고 하는 제품을 또 발표를 했죠. 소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뿐만 아니라 동영상을 AI가 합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래에 보시는 두 가지 동영상 모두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텍스트를 사람이 입력을 하면 그에 걸맞는 동영상, 애니메이션이 될 수도 있고 실사와 같은 동영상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합성해주는 AI가 최근에 출시가 됐습니다. 이처럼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동영상 분야에서도 생성 AI 성능이 굉장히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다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설명드린 이런 생성 AI, 특히나 영상 쪽 비전 AI에서 이 제조 쪽에 도입이 어려운 이유들을 좀 꼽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이런 그럴싸하게 만들어진 어떤 이미지들 좀 보여드렸는데, 이런 생성 AI를 제조 현장에 어떻게 도입할까라는 아마 의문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이런 이미지들은 예를 들어서 뭐 미디어 또는 컨텐츠 아니면 뭐 광고, 뭐 영화 제작 뭐 이런 쪽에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조 현장에서는 다소 좀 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성형 AI를 논하기 이전에 먼저 이제 인지형 AI부터 좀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인지형 AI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생성형 AI가 나오기 이전에 굉장히 많이 범용적으로 활용이 되던, 제조 쪽에서 많이 활용이 되던 그런 AI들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비전 AI 검수, 즉 제품의 어떤 결함이나 불량을 탐지하는 그런 AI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안전관리 AI라고 해서 뭐 예를 들어 CCTV나 카메라에서 쓰러짐을 감지한다든지 화재를 감지한다든지 사고를 감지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인지형 AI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인지형 AI는 지금 제조업에 잘 도입을 하고 계신가요? 라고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만나보는 어떤 제조 쪽의 이제 대표님들, 사장님들을 만나보면 한 열의 아홉 정도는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인지형 AI를 도입을 했더니 큰 돈을, 거금을 들여서 도입했더니 성능이 너무 안 좋다. 성능이 너무 안 좋아서 사실상 지금 꺼놓고 있다. 예를 들어서 오알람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게 울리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아예 AI 시스템을 구입해놓고 꺼놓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AI 성능이 점점 떨어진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많이 하시는 게 새로운 어떤 제품이 추가되거나 생산 라인이 추가되거나 아니면 새로운 어떤 결함이 발견됐을 때 이 AI가 업데이트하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거금을 들여서 AI를 도입했는데 새로운 결함 유형이나 새로운 제품이 나왔을 때 AI를 업데이트를 하려면 똑같이 또 많은 양의 시간과 비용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게 이 사장님들의 어떤 큰 어려움들이었습니다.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왜 이런 어려움이 있는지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AI를 개발하는 데는 크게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하드웨어가 필요하고요. 이 하드웨어는 GPU 같은 어떤 연산 장비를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흔히 딥러닝이라고 얘기하는 알고리즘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딥러닝 AI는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로 어떤 패턴을 학습하는 형태로 구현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아닙니다. 엔비디아 같은 데서 많은 칩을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또는 하드웨어를 직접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어떤 온라인이나 어떤 클라우드 상에서 이런 하드웨어를 액세스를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에 있는 어떤 기업이 직접 이 새로운 알고리즘을 고안해내는 일은 웬만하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픈소스 AI 모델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오픈소스 모델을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데이터인데 데이터가 가장 큰 이슈입니다. 예를 들어서 A와 B 두 가지 제조 회사가 있다고 하면 두 회사에서 생산되는 제품이 다르고 제품에 따른 어떤 결함 종류가 다르고 공장의 어떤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업체에서 AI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를 직접 새롭게 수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이 데이터 수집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이 데이터 쪽이 가장 큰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래 제가 써놨는데 높은 정확도의 AI를 개발하거나 도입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이 가장 핵심적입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비전 AI나 아니면 안전관리 AI 이런 분야에서 굉장히 고성능 AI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어떤 제조 결함 데이터 또는 고성능 안전관리 AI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어떤 화재나 연기나 사고, 쓰러진 데이터 이런 것들을 확보를 해야만이 그 데이터로 좋은 AI를 개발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생각을 해보시면 이런 결함 데이터나 사고 현장 데이터는 자연적으로 발생을 잘 하질 않아요.
잘 발생을 하지 않고 제조 결함 같은 경우에는 뭐 불량률이 뭐 예를 들어서 뭐 0.001%다 하면은 뭐 만 장, 수십만 장 생산을 해야지 결함 이미지가 한 장 나올까 말까 하는데, 이런 이미지들이 예를 들어서 뭐 1,000장, 만 장, 수십만 장이 필요하다고 하면 어느 세월에 이 데이터를 수집을 할까요? 마찬가지로 안전관리도 예를 들어서 내가 화재 현장을 좀 탐지를 하고 싶은데 이 데이터를 수집을 하겠다고 공장 내에 불을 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뭐 어떤 사고 현장을 데이터를 수집하겠다고 일부러 사고를 낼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 수집이 어려워서 제조 현장의 어떤 맞춤형 고성능 AI 개발하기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적으로 발생하지 않는 데이터를 많이 취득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어려움 때문에 양질의 데이터 확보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제조 현장에서는 고성능 AI를 개발하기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방금 말씀드린 이 제조업에서 AI를 도입하기 어려운 이유를, 원인들을 생성 AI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 제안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섹션에서 제가 이런 사진들, 동영상들을 이제 보여드렸죠. 네, 이런 컨텐츠, 미디어, 뭐 영화 등등의 광고 등등에 활용될 수 있는 이 영상 합성 또는 생성 AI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좋은 AI와 안 좋은 AI를 판별을 하냐면, 사람이 눈으로 봤을 때 그럴싸하면 좋은 영상이고 좋은 사진입니다. 사람이 눈으로 봤을 때 뭔가 좀 자연스럽지 않다라고 하면은 AI 성능이 떨어진다고 보통 판단을 하겠죠. 근데 이런 사람이 봤을 때 그럴싸한 이미지 말고 어떤 그럴싸한 결함 이미지 또는 그럴싸한 공장 내의 화재 이미지 아니면 사고 현장 영상, 이런 것들을 AI가 합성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거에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생성 AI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를 생성하는 방식을 좀 제안을 해봅니다. 그래서 흔히 학계에서는 합성 데이터라고도 하고 영어로 이제 synthetic data라고 하는데, AI를 이용해서 AI를 학습할 때 필요한 데이터를 생성해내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작동이 되는 거냐면, 실제로 발생한 데이터, 예를 들어 실제의 어떤 결함이나 불량품 이미지를 소량을 취득을 하면, 예를 들어서 소량이라고 하면 뭐 한 장일 수도 있고 10장일 수도 있고 100장일 수도 있고, 소량의 데이터를 취득을 해서 어떤 생성 AI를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 생성 AI가 예를 들어서 결함 이미지라고 하면 이 결함의 패턴을 잘 학습을 해서 그런 유사하게 생긴 결함 이미지들을 다량으로 이제 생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10장의 이미지로 AI를 학습해서 이 합성한 데이터는 뭐 수천 장, 수만 장, 뭐 수백만 장까지도 어떤 전혀 비용을 들이지 않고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데이터를 합성을 한 이후에는 이 합성된 데이터와 실제 데이터를 같이 섞어서 새로운 AI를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인지 AI를 학습하게 되겠죠. 불량품을 검출한다든지 화재를 감지를 한다든지 이런 인지 AI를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습된 AI를 현장에 배포를 하게 되면 굉장히 소량의 실제 데이터로만으로 학습이 된 AI보다 훨씬 높은 성능, 훨씬 더 높은 정확도의 AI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예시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은 이 케이블을 제조를 하는 현장에서 좀 촬영된 케이블 사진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하나의 결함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결함이 예를 들어서 뭐 1000개, 10,000개에 하나 정도 나올까 말까 한 수준의 결함이라고 하면 이런 데이터를 수집하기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로 생성 AI를 학습을 해서 오른쪽에 있는 결함 사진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이제 뒤에 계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여기에 이 케이블 자체는 그대로 두고 여기 빨간색 네모로 표시되어 있는 이 자그마한 위치 안에 있는 여기 부분에만 결함을 새롭게 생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생성된 이 합성된 결함 이미지를 이용해서 더 높은 성능의 이 결함을 인식하는 AI를 학습할 수 있게 되겠죠. 또 다른 예시를 보여드리면 방금 앞서서는 실제 사진에 있던 결함의 위치에 다른 종류의 어떤 결함을 생성해내는 예시였다면 여기에는 실제 사진에는 결함이 없는 위치에 새로운 결함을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윗줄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위치에는 원래는 실제 결함이 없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결함들을 생성을 해낸 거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파란색 위치, 이 케이블 상단에 이렇게 쭉 삐져나온 와이어를 어떤 하나의 또 결함 종류인데 이런 것들을 AI가 생성을 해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 아까 앞서서 이제 화재를 탐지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예시를 드렸는데 이 화재를 일단 공장 내에서 AI를 학습하기 위해서 불을 낼 수는 당연히 없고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소수의 소량의 어떤 실제 데이터는 그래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소수의 데이터를 취득하기 위해서라도 어떤 공장에 불을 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 기술은 어떤 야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캠프파이어의 이미지를 하나를 가져오고 여기에 사람이 텍스트로 어떤 모던한 건물 주방 내에서 어떤 불이 난 환경을 합성해달라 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텍스트랑 이미지 두 가지를 같이 활용해서 그럴싸한 이 실내 모던한 건물 주방 내에서 불이 난 환경들, 이 사진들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텍스트를 만약에 어떤 공장, 생산 라인에서 화재가 난 현장을 만들어 달라라고 입력을 했으면 그런 이미지들이 합성이 됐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이제 제조 쪽은 아니긴 하지만 재미있는 예시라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저는 이제 자율주행 쪽에서 많이 필요로 하는 기술입니다. 자율주행 차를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AI를 학습을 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고속도로 또는 화창한 날씨에 데이터만 많이 취득이 돼요. 그게 자연적으로 가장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취득이 되는데, 만약에 내가 눈이 오는 날 또는 비가 오는 날, 뭐 천둥 번개가 치는 날에 데이터도 어떻게든 취득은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뭐 기우제를 지낼 수도 없고 비 오는 날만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성 AI를 활용해서 취득된 원본 영상에 이 차량은 그대로 두고 배경을 눈이 오는 날씨나 뭐 불이 났거나 천둥 번개가 치거나 이런 배경을 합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날씨나 화재 등 이런 배경을 합성을 해서 더 AI의 성능을 높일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합성 데이터가 실제로 AI 모델의 성능을 개선하는 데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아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 하나 이제 저희가 실험을 한 결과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이거는 실제 데이터로만 학습을 한 AI의 성능이고요. 아래는 실제 데이터와 합성된 데이터를 함께 활용을 해서 인지 AI 모델을 학습했을 때의 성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실제 데이터를 활용한 AI 모델의 성능이 1이라고 놓고 보면 합성 데이터를 같이 넣고 학습을 하게 되면 일단 일반적인 케이스에서는 성능이 4% 정도 향상이 되는데 4%가 그렇게 큰 폭이 아닐 수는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이 특이 상황, 즉 저희가 주로 탐지하고 싶은 불량품, 결함, 화재, 사고 이런 특수 상황에 대한 어떤 인지 정확도는 약 30% 가까이 개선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실험을 한 번만 한 건 아니고요. 한 5차례 정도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서 예를 들어서 뭐 결함 검수, 뭐 화재, 사고 현장 모니터링 뭐 등등 다양한 방식에서 이 실험을 해봤을 때 모든 사례에서 다 똑같이 합성 데이터를 활용을 했을 때 AI 성능이 더 정확도가 향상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적게는 5%에서 높게는 30%까지 AI 성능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합성 데이터를 활용한 AI는 사실 저희 이 슈퍼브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여러 기술 또는 제품 서비스의 아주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슈퍼브에이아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AI를 개발하고 도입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는 그런 기업인데요.
그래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부터 데이터를 labeling하고 AI 모델을 개발을 하고 학습된 AI 모델을 배포하고 운영하는 것까지 이 전체 과정을 다 지원을 하는 회사이고요. 방금 오늘 발표에서 말씀드린 이 데이터 합성 부분은 가장 앞단에 있는 한 가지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행사에 이렇게 부스를 또 마련을 했는데요. 저희 부스에 오시면 이 생성 AI 분야뿐만 아니라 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labeling하고 분석하는 것, 그리고 AI 모델을 학습하고 배포하고 또 취약점을 진단하는 것 등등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그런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